정말 맛있다. 냠냠.
세치 선수 슛!
다 먹어야지. 어떡해! 이것은 내가 실한 거야! 빨리 숨겨야지. 에이!
이제 시작해볼까?
좋아! 야하! 좋았어. 아! 아! 저게 왜 여기 있는 거야? 이불아, 제발 걸려라.
어? 마지영!
왜 셋째야?
등 뒤에 또 뭘 숨긴 거야?
아무것도 아니야. 아니야. 어떡해.
어머, 어머, 이건 마지 이불인데? 응?
안 돼요, 엄마. 그거 이리 주세요. 사실은 어제 이불에.
그게 아니고 그건 오렌지 주스야. 자다가 누가 오렌지 주스를 쏟았나 봐.
그랬구나.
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